성희롱은 범죄는 아니다. 조국은 감옥에 있는데 사소한 문제를 갖고 싸우고 있냐? 고통을 버티고 있는 조국에게 겨눈 화살을 제게 돌려달라. 아니, 당신에게 쏘고 싶지 않은데요. 피해자에게 겨눈 화살은 어쩌고요. 비슷한 모습의 정치권 성폭력 왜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순식간에 지나가는 뉴스 속 진짜 중요한 이야기만 짚어드립니다. 뉴스 지나갑니다. 저는 윤진아입니다. 조국 혁신당의 성폭력 사건, 여러 사건이 다수 얽혀 있는데 시작은 지난해부터였고 당내 공론화는 지난 사월에 이뤄졌다고 합니다. 한창 계엄이다 뭐다 난리통 속에서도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사건이었다고 해요. 본격적으로 언론에 오르내리고 일반 대중까지 알게 된 거는 지난 사일 강미정 당시 조국혁신당 대변인의 기자회견 이후입니다.
그러나 그 길 위에서 제가 마주한 것은 동지라고 믿었던 이들의 성희롱과 성추행, 그리고 괴롭힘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은 피해자들의 절규를 외면했습니다.
오랜 시간 진행된 사건이라는 거겠죠. 가해자 한 명은 아예 제명되고 나머지 한 명은 자격정지 일 년 받았다던데? 관련 티에프도 꾸려졌다던데? 할 거 다 한 거 아니야? 왜 난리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최근 있었던 일만 정리해도 음, 제대로 처리 안 됐겠네 싶습니다. 칠 일 조국혁신당 황현선 사무총장이 사건에 책임을 지겠다면서 사퇴하겠다는 기자회견 내용을 보면요.
먼저 강미정 씨의 성비위 사건을 비롯해 당에서 일어난 일련의 일들에 대해 저 또한 참담한 심정을 금할 길 없으며.
이 사건을 강미정 씨의 성비위 사건이라고 명명합니다. 어, 내가 잘못 들었나? 강미정 씨의 성폭력 관련 범죄에서 피해자를 부각하는 사건 명명은 남성 중심적, 관음증적 태도라는 지적. 이거 아주 아주 오래된 거거든요. 아직도 그런다고. 그리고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의 발언 좀 다를까 볼게요.
법적인 절차를 뛰어넘어 마음의 상처까지 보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할 건 다 했는데 피해자들이 받아들일 만큼은 아니었나 봐. 이런 뉘앙스를 읽지 않을 수가 없네요. 여기 형사재판소 아니거든요. 이런 발언들이 성희롱이 범죄는 아니다 라는 발언 때문에 난리통이 난 뒤에 선택된 표현들이었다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이쯤 되면 그간 이 문제가 어떻게 처리돼 왔을까 짐작이 가실 겁니다. 피해자 발생, 계속된 피해, 그리고 이 차 가해. 이 과정에서 피해자와 조력자들이 조직을 떠나는 것까지 성폭력 문제 해결 과정에 아주 부정적 클리셰는 다 모여 있습니다. 이런 성폭력 사건은 가해자 남자, 피해자 여자 이런 남녀 구분 조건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십중팔구 권력관계 조건 위에서 발생한다는 걸 짚고 싶습니다. 사십 대 여성 부장인 저한테 이십 대 남자 기자 후배가 오, 부장님 뒤태가 예술이네요. 이순신도 발딱 서겠어요. 이런 발언을 하는 게 상상이 가시나요? 아직 웬만한 조직에서는 남성이 나이나 위계에서 높은 위치고 여성이 아래 위치다 보니까 성폭력 가해자 중에 남자가 많은 겁니다. 정치권 성폭력, 정당 내 성폭력은 여기서 더 공고화된 권력 구조 속에서 벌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정당 자체가 권력에 예민한 사람들의 모임이죠. 그리고 이 권력은 어디서 나올까요? 이름까지 조국 혁신당의 경우 조국과 얼마나 가깝냐, 조국이 얼마나 중요한 임무를 맡겼냐, 이런 데서 나오겠죠. 여기에 일반적인 조직의 권력 자원인 채용, 연봉 이런 것까지 가지고 흔들었다고 하니까 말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가해자들에 대한 세평 중에 인상적이었던 게 스킨십을 그 사람이 은근슬쩍 많이 시도했다고 하더라고, 눈빛이 끈적했다고 하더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권위적이었다, 그 사람은 꼰대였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피해자들을 대리했던 강미숙 조국혁신당 여성위 고문은 이런 성인지 감수성으로 어떻게 이공삼공 세대를 만나고 정치를 하겠다는 겁니까? 너무 충격적이고 절망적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근데요, 사십 대인 저도 이런 분들 못 만나요. 이게 성별 문제 아니고요, 세대 문제 아니고요, 권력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정치부 출입을 할 때 개저씨라는 말이 처음 나왔어요. 약자를 하대하는 권위주의적 태도를 가진 중년 남자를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그런 개저씨는 제가 기자 생활하면서 여기저기서 봤겠죠. 정치권에서 당연히 보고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의 여기자가 젊어봤자 오십 대인 의원들을 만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거, 하, 이거 상을 엎어 말어. 정말 애매한 순간이 많았습니다. 지금 살아계신지 모르겠는데 십여 년 전에 이미 원로급이었어요. 이미 그때도 나이도 많고 직책도 높은 양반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 같은 말진 여기자들을 모아서 밥을 먹는데 한 명 한 명 너는 동양화 같다. 참 선이 단아하고 너는 서양화 같다. 화려한 것이 막 이러는 거예요. 이러면서 결과적으로 미모 품평회를 하는 거예요. 그 와중에 저한테는 뭐라고 그랬게요? 너는 추상화 같다. <laughs> 그래서 뭐지? <laughs> 이 와중에 뭐지? 아, 이거 근데 문제 제기하기 좀 애매하다. 그런데 좀 확실히 열을 받는 건 맞는 것 같다. 그러면서 저희가 가진 유일한 자원인 젊음을 무기로 삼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 개저씨한테 술 엄청 먹였어요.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거는 권력을 가진 자가 이런 행동을 할 때 상대를 봐가면서 한다는 겁니다. 저희한테는 딱 그 정도 할 수 있었던 거죠. 나보다 얼마나 약자인가? 그러면 나는 얼만큼 이 사람들한테 더 못되게 할 수 있는가? 애매하게 할까? 대놓고 할까? 잰다는 거예요. 제가 연차가 쌓이고 나이가 먹는 것에 비례해서 이런 상황도 신기할 정도의 속도로 사라지더라고요. 뉴스 지나갑니다. 그럼 혹시 개저씨들도 진영차가 있을까요? 이른바 민주화 개저씨와 보수 개저씨는 다를까요? 권력의 원천이 되는 마초 숭배, 리더 숭배, 나이 숭배, 경력 숭배 이런 게 사실 좌우를 가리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서 비슷합니다.
그런데 조국혁신당 사태를 비롯해서 민주화 개저씨가 더 욕을 먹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뭘까요? 이번에는 조국의 리스크인 내로남불, 위선, 이 프레임이 작동해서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좌파라고 불리는 집단에는 여성주의와의 친연성이라든지 약자에 대한 강한 감수성, 이런 기대가 있어서 실망이 더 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 좌파의 큰 세력 중 하나인 운동권은요, 그 세대 특유의 도덕적 우월감, 민주화 운동의 추억, 약자의 대변자, 이런 자의식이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정념일 수 있고 중요한 정치적 자본일 수 있지만 이게 잘못하면 자기 객관화가 안 됩니다. 위계적인 관계를 현실 권력뿐 아니라 도덕적 차원으로 확장해버려요. 그래서 나는 옳게 살았고 내가 하는 것은 옳고 대의가 있으니 소의에 연연하지 말고, 이런 이른바 민주화 개저씨 세계관을 갖게 되는 거죠. 맨 앞에서 계몽된 척은 다 하더니 니네도 다를 게 없네? 그게 더 나빠! 이게 민주진영 성폭력 사건에 대한 비판 포인트잖아요. 그런데 십팔 세기의 루소, 볼테르, 몽테스키외 이런 사상가들이 당시에는 얼마나 선진적인 그럴듯한 멋진 아저씨들이었겠어요. 그런데 이 아저씨들도 여성은 가정에 국한돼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여성운동가들이 우리도 함께 싸울 테니까 참정권 인정 노력 함께 니들도 해줘 이러면서 왕정붕괴 이러면서 죽창 들고 막 맨 앞에 서고 그랬거든요. 하지만 참정권은커녕 총알받이로 끝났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강 전 대변인도 영입 당시에는 막 띄워주고 떠들썩했었네요. 이런 배반의 역사는 여성사에 익숙한 일입니다.
조국 대표의 석방, 사면을 축하하는 자리에는 직장 내 괴롭힘 건 관련하여 가해자들이 꽃다발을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꽃다발을 받는 자리에는 피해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조국 혁신당에서 조국이 다시 정치 생명에 불을 붙이는 매우 중요한 순간에 조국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던 그 사람을 보면서 피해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뉴스 지나갑니다. 뭐야, 배우는 게 없는 건가? 나아지는 게 없어? 절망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조국혁신당 성폭력 사건을 보면 피해자들이 오랜 시간 고통받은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지금 공개적으로 가해자가 호명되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해일이 일고 있는데 조개나 줍고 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한 사람은 바로 권력을 박탈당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집중할 건 피해자가 악소리를 지르고 사라져버리는가, 아니면 생존자로 남아서 조직에서 제대로 살아남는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